뭐라? 도망 누구 나 대신 좀 치워줄 사람.
와, 잠깐만. 솔로 걸고 큐큐큐 해서 도망가야 돼.
아무리 취해도 사리 분별은 해야지.
이렇게
昔のことを思い出しちゃうね。
누구 나 대신 좀 치워줄 사람.
戦うには困ったね。ほら、私が戦うわけじゃない。いいとどめだったよ。
누구 나 대신 좀 치워줄 사람.
이런.
しない？お酒が。
걸린 사람이 술 사주기. 하하하. 후. 술은 느긋하게 마셔야 제대로 마시는 거야.
あらー。うん。思い出が。
따! 일 등!
いいとどめだったよ。
요런 느낌.
하하하.
잠깐만, 제키랑 맞다. 이 킬 먹은 제키는 좀 감당이 안 돼서. 그렇지.
음주운전은 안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둬.
하겠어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봤거든요.
어라?
<laughs> 어, 어떡하라고.
도망 안 쳐? 술은 느긋하게 마셔야 제대로 마시는 거야.
무빙해라, 무빙해라.
찾았네? 체크메이트.
이렇게 하면 되니까 무빙해라 마음껏 임마. 형이 또 리다이린으로 예전에 데미가 찍은 사람이야 임마. 어? 예전에 데미가 찍은 사람이야 임마.
아, 취한다.
昔のことを思い出しちゃうね。これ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。
아, 넌 또 뭐냐.
터미네이터.
피도 없었는데?
채템이 없었구만.
자꾸 성가신을 시키지 말란 말이야.
아니, 채템이 없으면 싸우질 말지.
えっと。
야, 쟨 내가 이기지 않냐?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너 딱 걸렸어 지금. 내 눈에 딱 걸린 게 있어 지금. 어? 너 어떻게 하려고 임마.
가지마.
이게 좀 필포거든요. 보스를 이제 날리려고 할 때, 밀리려고 할 때 이제 딱 궁극기를 넣으면 안 끊깁니다.
아저씨 좀 치워줄 사람.
근데 좀 빨리 쓰면 끊김.
아니야.
아, 무적.
야, 카드라도 맞지 않아?
터미네이터.
어라?
굉장히
터미네이트.
좀
오,
체크메이트.
잘했다. 공을 피할 생각을 하네. 하지만 어쩔 수 없다. <clears throat>
술은 느긋하게 마셔야 제대로 마시는 거야. 성급한 사람은
체크메이트.
카! 아, 취한다.
확실히 매그는 <laughs> 벽공 원딜이래. 확실히. 확실히 그게 있다. 이거는 내가 잘한 것보다 비열하게 했네. 그냥 각을 안 준 거지. 어, 저 구도를 예전부터 봐왔지만 항상 느끼는 건 이거네. 이런 것도 많았어. 아니 그냥 이게 결국 말이 안 되는 게 결국은 이게 이벤트 대전이잖아. 이거 나중에 솔랭으로 들어가면은 말이 안 돼. 야동을 일단 잡을 때 엄청 먹어야 돼. 엄청 먹고 이분이 지금 팔 킬을 굴렸단 말이야. 은쏘님이. 근데 난 이 킬인데 불구하고 템이 똑같잖아 이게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사실.